박수홍이 동치미를 공개하기로 했다. 제 아들의 성이 박성이 아닌다. 뭐야? 김다예의 성으로 할 거예요? 박수홍 부모님의 반응, 너무 충격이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동치미 예능 프로그램의 한 직원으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어제 박수홍이 동치미 예능 프로그램의 출연장으로 컴백했으며 자신의 아이를 공개했습니다. 출연자들이 박수홍의 아이에 대한 많이 물어봤으니 박수홍이 아내가 아들을 낳았다는 사실을 폭로했으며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히 박수홍이 아들의 성이 엄마 성으로 하겠다고 알려졌으니 사람들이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다. 박수홍이 자신의 귀한 아들이 박성과 관련하고 싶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출연장에 있는 모두 사람들이 박수홍에게 축하하는 말을 전했고 박수홍도 너무 행복해서 계속 눈물을 흘렸습니다. 드디어 박수홍이 인생의 행복을 받게 됐습니다. 박수홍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항상 행복을 받으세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박수홍의 다른 정보. 국세청장, 박수홍 친형 탈루 의혹에 예외 없이 엄정히 대응. 김창기 국세청장이 방송인 박수홍의 출연료 등을 횡령한 혐의를 받고 있는 친형 부부에 대해 엄정히 대응하겠다고 강조했다. 김창기 국세청장은 12일 열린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국세정 국정감사에서 박수홍 친형 부부에 대해 탈루 혐의가 있는 경우 누구든지 예외 없이 엄정히 대응하고 있다. 고 12일 말했다. 김상훈 국민의힘 의원은 검찰 수사 결과를 보면 박수홍의 형수는 특정 직업을 갖지 않는 가정주부인데도 18년 동안 100억 원이 넘는 부동산을 사들였고 남편과 공동으로는 200억 원대 재산을 형성했다. 며 국세청에 법인세 신고를 할 때 명시적으로 신고해야 하는 내용이 있는데 필터링됐어야 하는 것 아닌가 라고 질의했다. 이에 김 청장은 개별 납세자 관련 사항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다. 면서도 소득이나 재산 취득과 관련해 탈루 혐의가 있으면 대응하고 있다. 고 설명했다. 한편 박수홍은 30년간 매니저로 일했던 친형과 형수로부터 금전적 피해를 입었다며 지난해 4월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 위반, 횡령 혐의로 친형 부부를 서울서부지검에 형사고소했다. 박수홍 측은 친형 부부가 총 116억 원을 횡령했다고 주장한 바 있다. 7일 검찰은 수사를 통해 구속영장에 기재된 21억 원의 횡령 외에 약 40억 원의 추가 피해를 규명해 총 61억 7천만 원에 대한 횡령 범행으로 기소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